네, 지수방정식. 여기는 이제 지수방정식 많이 어렵지 않아. 지수방정식은 우리가 뭘 갖다가 지수방정식이라고 하냐? 밑 또는 지수에 미지수가 들어있으면은 지수방정식이야. 뭐라고? 밑 또는 지수에 어떤 미지수가 있어서 그걸 구하는 거, 그거를 지수방정식이라고 한다. 가장 기본적인 꼴로 이제는 예를 들어서 a는 fx는 b의 gx의 형태가 있다고 쳐보자고. 이런 지수방정식을 풀으라고 했어. 근데 딱 보니까 밑이 똑같은 거야, 밑이. 만약에 a와 b가 똑같아. 그치? 그럼 무조건 지수도 같아야 돼. 당연한 거 아닌가? 밑이 같지? 그럼 뭐야? 지수가 같아야 돼. 딱 보니까 지수가 똑같네. Fx하고 gx 지수가 똑같아? 그럼 뭐도 같아야겠어? 밑도 같아야지만이 뭐가 우리가 방정식을 풀 수 있겠지. 오케이. 이럴 수도 있겠지. 자, 밑이 만약에 밑이 1이야. 밑이 같은데 밑이 1이면은 굳이 지수가 같지 않아도 할 수 있겠지. 오케이. 자, 여기도 지수가 같은데 지수가 0이야. 지수가 0. 그러면 지수가 0인 경우는 굳이 뭐 밑이 같지 않더라도, 그치? 지수가 0이면은 뭐가 되지? 지수가 0이면은 좌변과 우변이 똑같이 1 되니까 상관이 없겠지. 오케이. 그치? 자, 다시 뭐라고? 밑이 같다, 지수가 같다. 지수가 같으면 뭐가 같아야 한다? 밑이 같아야 한다. 일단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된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치환하는 거. 또 하나는 뭐가 있냐? 치환하는 거. 우리가 많이 했잖아, 이거. P, A의 X의 제곱꼴 플러스 Q, A의 X 제곱 더하기 R은 0 형태. 이거 어떻게 하지? A의 X제곱을 T로 치환해서, A의 X제곱을 T로 치환해서 A의 X를 구한 후 X를 구하면 된다. 어렵지 않지? 이것은 어렵지 않을 거야, 이거. 자, 예를 들어서 몇 개만 풀어볼게. 자, 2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 제곱이 만약에 8의 2x 제곱이다. 이때 x를 구하래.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2의 마이너스 2 제곱은 2의 8은 2의 세제곱이니까, 그치? 2의 마이너스 x 플러스 2 제곱은 2의 6x. 그치? 똑같이 밑이 2지. 똑같이 밑이 2. 밑이 같네? 그럼 누가 같아야 한다? 지수가 같아야 한다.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6x랑 같아야 돼. 마이너스 7x가 마이너스 2랑 같아야 돼. 따라서 x는 7분의 2가 된다. 오케이. 할 수 있겠지? 자, 만약에 3분의 2의 x의 제곱이 2분의 3에 2 마이너스 3x라고 해보자고. 만약에. 오케이. 그럼 어떻게 될까? 여기는 3분의 2고 2분의 3이야. 그럼 2분의 3은 3분의 1의 마이너스 1제곱이지. 2분의 3은 3분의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다. 이거는 여기는 뭐가 있어? 3분의 2.
마이너스 2 더하기 3x. 그럼 누구누구 똑같아야지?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아야지. 이해 갔어요? 그럼 x의 제곱은 마이너스 2 더하기 3x 넘겨주면은 x의 제곱 빼기 3x 더하기 2가 0이니까 인수분해하면은 x는 1이거나 x는 2가 된다. 어렵지 않지? 오케이. 만약에 x 플러스 7, x 플러스 7의 x 빼기 1제곱은 4의 x 빼기 1제곱이래. 자, x가 마이너스 7보다 크대. 여기냐면은 x가 마이너스 아무튼 이거라고 쳐볼게. 이렇게 이거일 때, 자, 이걸 구하라고 했지. 딱 보니까 어때? 지수가 똑같지. 지수가. 그러면 밑이 같으면 돼. 첫 번째로는 누구? X 더하기 7하고 4가 같으면 된다. 그럼 x는 뭐가 돼? 마이너스 3. 오케이. 또 두 번째로는 누가? X 빼기 1이 0이면 돼. 그치? 이 지수가 0이면은 지수가 0이면은 굳이 뭐 밑이 같지 않더라도, 그치? 굳이 않더라도 성립할 거 아니야. 똑같이 1이니까. 그치? 좌변도 1이고 우변도 1이니까. 즉 x가 1일 때 지수가 0이어서 좌변도 1, 우변도 1로서 등호가 성립한다. 따라서 이거 해는 뭐다? 마이너스 3과 1이 된다. 오케이. 만약 한 개만 더 해볼까? 예를 들어서 2x 마이너스 1에 x 빼기 3제곱. 그렇지? 이것이 3x 마이너스 5에 x 빼기 3제곱이래. 여기서 이제 x가 3분의 5보다 커야겠다. 그렇지? 왜 그러냐면은 그래야지만이 밑이 0보다 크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이걸 풀으래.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어떻게? 자, 지수가 똑같으니까 x 빼기 3으로 누가 똑같아야 한다? 밑이 같아야 한다. 첫 번째로는 밑이 2x 마이너스 1이 3x 마이너스 5랑 같아야 한다. 그럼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4. 따라서 x는 4 이렇게 되겠지. 그렇지? 자, 아니면은 지수가 뭐가 되면 된다? 0이 되면 된다. X의 값은 3. 그렇지? 그래서 x는 마이너스 4하고 3 두 가지가 된다. 둘 다 3분의 5보다 크니까 해가 되겠지. 어렵지 않지? 자, 또 하나 이제 치환하는 것은 자, 9의 x제곱 마이너스 6 곱하기 3의 x제곱 마이너스 27은 0을 풀으래. 자, 9의 x제곱은 3의 x제곱은 3의 x의 제곱이니까 얘는 3의 x를 t로 치환할게. 그럼 얘는 t의 제곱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27이 0이야. 그치? 그러면 3, 9, 27이지? 3, 9, 27 tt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그럼 t는 마이너스 3 또는 t는 9인데 t는 3의 x제곱이지. 그치? 3의 x제곱이 9는 3의 제곱. 첫 번째 케이스는 근이 없고 두 번째 케이스는 x는 2가 된다. 어렵지 않지? 그치? 자, 한 개 더 볼까 한 개? 자, 4의 4의 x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5 곱하기 2의 x 플러스 2제곱 더하기 16은 0을 풀으래. 자, 이건 x를 구해보자고. 어떻게 하면 되냐? 얘는 4 곱하기 4의 x제곱이고 여기는 2의 x 플러스 1제곱은 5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그리고 2의 x제곱, 그치? 2의 x제곱 더하기 16은 0. 2의 x제곱을 t로 치환하면은 4t의 제곱, 여긴 20이니까 20t 더하기 16은 0. 다 4로 약분 하면은 t의 제곱 마이너스 5t 더하기 4는 0이고 그럼 t는 1이거나 또는 t는 4가 되겠지. 근데 t는 2의 x제곱이라고 했으니까 2의 x제곱이 1이거나 2의 x제곱이 4가 돼야 돼. 그치? 그럼 자, 첫 번째 케이스는 1은 2의 0제곱이고, 그치? X는 그래서 0이거나 또는 x는 2가 된다. 어렵지 않지? 할 수 있겠지? 만약에 조금 다른 형태로, 자, 9의 x제곱, 9의 x제곱 마이너스 3의 x 플러스 1제곱 플러스 1은 0이 있어. 이거에 두 근을 내가 알파하고 베타라고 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래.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 자, 얘도 마찬가지로 3의 x제곱을 t로 치환할 거야. 오케이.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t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t 더하기 1은 0이 될 거야. 오케이. 그럼 자, t의 값은 아마도 3의 알파 제곱, 3의 베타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오케이. 그럼 자, 지금 뭘 구하려고 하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려고 해. 알파 플러스 베타. 그럼 이 3의 알파, 3의 베타의 이 두 개를 가지고 어떻게 해야 알파 플러스 베타가 나오지? 지금 t의 값이 3의 알파, 3의 베타라고. 그치? 그러면은 이 t의 값들을 어떻게 해야 알파 플러스 베타가 나올까? 이 t의 값들을 곱해야겠지. 그치? 3의 알파 곱하기 3의 베타는 여기에서 t의 값들의 곱, 두 근의 곱이니까 a분의 c 1 이렇게 되겠지. 다시 한번 쓰면은 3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1은 3의 0제곱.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0 이렇게 된다. 어렵지 않지? 할만하지? 그지? 자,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산술평균, 기하평균 이용했던 거 있지?
기억날란가? 기억나겠지 설마. 자, 이거 4의 x제곱 더하기 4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의 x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 그렇지? 마이너스 6은 0. 이거의 해를 구하래. 오케이, x를 구하라는 소리야. 어떻게 한다고 이거? 4의 x제곱은 2의 x의 제곱이고 4의 마이너스 x제곱은 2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니까 인수분해를 곱셈 공식 변형을 하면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그리고 뭐 할 거냐? 2의 x 2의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할 거야. 그러면은 2t의 제곱 마이너스 4 마이너스 t 마이너스 6은 0이 되고 2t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0은 0이 되고. 이해갔어? 여기서 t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지? 2보다 크거나 같아. 여기 나면은 2분의 2의 x제곱 2의 마이너스 x제곱은 루트 곱하니까 1. 그래서 2의 x제곱 2의 마이너스 x제곱은 2보다 크거나 같다. T는 2보다 크거나 같다. 그렇지? 인수분해 하면은 2, 5, 여기는 t, 2t 마이너스 플러스. 그럼 t는 마이너스 2이거나 t는 2분의 5지. 근데 t는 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2는 안 되고 2분의 5만 된다. 그럼 누가 t는 2의 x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마무리를 해보면은 2의 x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이 2분의 5가 되는 거야. 그럼 2의 x제곱 더하기 2의 x제곱분의 1은 2분의 5가 되겠지. 2의 x제곱을 내가 a라고 치환을 하면은 그렇지? 양변에 2a를 곱하면은 2a의 제곱 2, 여기는 5a. 자, a를 어디로? A를 왼쪽으로 이항하면은 2a의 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2는 0이지. 이거 인수분해하면은 여기는 1, 2, 2, 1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a 값은 뭐가 되고, 여기에서 이제 a 값은 2분의 1이거나 a 값은 2가 된다. 근데 a는 2의 x제곱을 a라고 했으니까, 그치? X는 마이너스 1이거나 x는 1이 된다. 어렵지 않지? 오케이. 자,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얘는 조금 이제 생각을 해봐야 하는 문제인데, 9의 x제곱 이것을 2 곱하기 3의 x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2k라고 할게. 이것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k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 K의 범위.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 일단 이걸 정리를 한번 해볼게. 9의 x제곱은 2 곱하기 3 곱하기 3의 x제곱 마이너스 2k 싹 다 왼쪽으로 이항을 하면은 6 곱하기 3의 x제곱 플러스 2k 이거는 0이야. 그리고 어떻게 할 거냐? 3의 x제곱을 t로 치환할 거야. 얘는 뭐가 되냐면은 t의 제곱 마이너스 6t 더하기 2k는 0 이렇게 되겠지. 그럼 t의 값이 이제 뭔가가 나올 거라고. 오케이. 근데 이것이 근데 우리는 자, x의 값이 뭐야? X의 값이 두 개가 나와야 돼. X의 값이 알파, x의 값이 베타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나와야 돼. 오케이. 그러면 자, 우리가 알기로 여기서 t는 무조건 뭐보다 커야지? 0보다 커야지. 오케이. 즉 네모도 양수가 되고 세모도 양수가 돼야 돼. 이거에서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돼야 돼. 그치? 그래서 네모가 t의 값이 두 개가 나와야 x의 값이 두 개가 나오겠지. 오케이. 그럼 자, 이거 자, t의 값이 뭐가 돼야 한다고? 양수가 되고 이것이 양수가 돼야 한다. 그러려면 어떠한 조건이 돼야 하냐? 우리가 고1 때 배웠던 걸 잠깐 복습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자, ax의 제곱 bx 더하기 c는 0이 있어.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에서 이거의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할게. 그럼 경우가 6가지를 고1 때 배웠어. 뭘 배웠냐? 자, 알파가 양수이고 베타가 양수일 때 이때 합곱띠를 배웠어. 합곱띠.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 양수가 되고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도 양수가 되고 판별식은 0보다 크게 나왔고, 당연한 거잖아. 두 근이 모두 양수니까 합이 양수, 곱이 양수, 판별식이 0보다 크게 나왔다. 여기 같다가 들어간 이유는 서로 다른 두 근이 아니라 두 근이라고 했으니까. 이해가지? 두 번째는 두 근이 모두 음수다. 두 근이 모두 음수야. 두 근의 합이 음수, 두 근의 곱이 음수, 판별식이 0보다 크게 나갔다. 이렇게 되고, 그치? 자, 세 번째, 두 근의 부호가 달라. 알파가 양수, 베타가 음수이거나 알파가 음수, 베타가 양수다. 그럼 두 근의 합 알 수 있어 없어? 알 수 없어. 두 근의 합은 알 수 없고 두 근의 곱은 명확히 음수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왜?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니까. 오케이. 그럼 판별식은 자, 생각을 해보자. 판별식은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지. 근데 자, 여기에서 두 근의 부호가 다르대. 그러면은 알파 베타는 a분의 c야. 그치? 근데 이것이 음수야. A분의 c가 음수. 그러면은 AC도 뭐가 돼? AC도 음수가 되겠지. 분수가 음수이니까 곱한 것도 음수일 거야. 그치? 지금 누가 음수라고? 얘가 음수라고, AC가. 그럼 4AC까지는 뭐야? 여기까지는 마이너스 4AC는 양수지. B의 제곱 양수, 마이너스 4AC 양수니까 판별식은 무조건 양수가 돼.
그치? 즉 무슨 말이냐? 판별식은 무조건 양수에서 할 필요가 없다고. 두 근의 합은 알 수가 없어. 누가 큰지 모르니까. 그렇지? 명확한 것은 두 근의 곱은 음수라는 건 명확하고 판별식은 당연하니까 할 필요가 없어. 당연히 0보다 크니까. 당연히 0보다 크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요. 자, 네 번째는 양근의 절대값이 음근의 절대값보다 큰 경우. 양근이 음근보다 크니까 두 근의 합은 양수가 되고 양근, 음근 이 말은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니까 판별식이 음수고 판별식이 음수니까, 아니 판별식이래. 두 근의 곱이 음수고 곱이 음수니까 판별식은 할 필요가 없고. 그치? 그 다음은 양근의 절대값이 음근의 절대값보다 작다. 그럼 뭐가 돼야 돼? 두 근의 합은 뭐가 돼야 돼? 음수. 두 근의 곱은 음수. 판별식은 할 필요가 없어. 왜? 두 근의 곱이 음수니까. 오케이. 여섯 번째는 이거 배웠던 거 복습 한번 해보는 거야. 양근의 절대값과 음근의 절대값이 같다. 그럼 두 근의 합은 뭐가 돼야 돼? 0. 두 근의 곱은 음수. 판별식은 할 필요가 없고. 오케이. 갑자기 이걸 왜 그냐? 자, 여기에서 이 t에 관한 2차 방정식에서 t의 값이 양수로 두 개가 나와야지만이 x의 값이 두 개가 되는 거야. 즉 1번 케이스를 물어보는 거야. 1번 케이스를. 그치? 그치? 그래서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a분의 b 6 당연히 참일 것이고 6이니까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a분의 c니까 2k인데 얘도 양수가 돼야 돼. 그럼 k는 뭐보다 커야 하냐? 양수가 돼야 돼. 그치? 세 번째는 판별식. 그치? 원래 판별식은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야 돼. 왜? 두 근이라고 했을 때. 근데 여기는 서로 다른 두 근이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기만 하면 돼. 그치? 짝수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ac 0보다 크다. 따라서 k는 작다 2분의 9 이렇게 되겠지. 그치? 즉 무슨 말이냐? 0보다 크고 0보다 크고 여기 2분의 9보다 작으니까 공통으로 만족하는 것은 0부터 k 작다 2분의 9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이어서 끝났지. 오케이? 할 수 있겠지. 자, 이해를 해야 돼. 예? 어.